안녕하세요. 새빛은혜교회 교회학교 학생 여러분. 한 주간 동안도 건강하게 잘 지냈지요? 그럼 지금부터 일월 삼십일일 교회학교 예배를 하나님께 정성껏 드리겠습니다. 먼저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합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다음은 전도사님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지난 한 주간 동안도 우리 교회학교 학생들 건강하게 잘 지켜주시고 오늘도 거룩한 성일을 맞이해서 이렇게 예배드리게 하심을 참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도 어, 온라인으로 동영상으로 예배를 드리지만 그렇더라도 정성껏 교회에서 예배드리는 것처럼 정성껏 예배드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말씀을 통해서 힘과 용기를 얻을 수 있는 귀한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은 악인은 결국 망한다 입니다. 이에 대한 하나님의 말씀은 예레미야 오십일 장 사십사 절, 내가 벨을 바벨론에서 벌하고 그가 삼킨 것을 그의 입에서 끌어내리니 민족들이 다시는 그에게로 몰려가지 아니하겠고 바벨론 성벽은 무너졌도다 입니다. 여기서 내가, 내가, 내는 하나님이에요. 그리고 그 다음에 벨을 바벨론에서 벌하고 해서 벨은 바벨론 사람들이 섬기던 바벨론의 신의 이름입니다. 그래서 이것은 하나님이 바벨론의 신을 벌할 것이다, 이런 말씀이고, 그 다음 그가 삼킨 것을 그의 입에서 끌어내리니, 이 말씀은 바벨론이 그동안 많은 나라들을 정복했는데 그 나라들을 다 해방시켜 주신다는 뜻이에요. 그 다음 민족들이 다시는 그에게로 몰려가지 아니하겠고 바벨론 성벽은 무너졌도다. 결국 전체적으로 보면 바벨론을 하나님께서 멸망시키겠다는 그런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의 배경을 살펴보면 유다 백성들은 하나님 대신 우상을 섬기고 있었어요. 그리고 우상을 버리고 하나님께로 돌아오라고 외치는 예레미야 선지자를 오른쪽 그림에서 보는 것처럼 예레미야 선지자를 때리고 감옥에 가뒀습니다. 그리고 예레미야 선지자의 말을 안 듣고 계속 우상을 섬긴 거지요. 결국 유다는 이렇게 하나님께 불순, 불순종하는 바람에 망하고 유다, 유다 백성들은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갔어요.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칠십 년 동안 바벨론의 왕을 섬기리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바벨론이라는 나라를 이용해서 유다의 벌을 내리신 거지요. 그런데 하나님이 유다 백성들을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가게 하신 것은 그들을 미워해서가 아니라 마음이 아프지만 그들이 잘못을 회개하고 죄에서 돌이키게 하기 위한 것이었고, 하나님은 여전히 유다 백성들을 사랑하셨어요. 그런데 바벨론 사람들은 유다 사람들을 향해 계속해서 폭행과 학대를 행했습니다. 그리고 오른쪽 그림에서처럼 느부갓네살 왕의 신상을 만들어서 하나님께 절하는 게 아니라 이 느부갓네살 왕의 신상에 억지로 절을 하게 했어요. 이렇게 바벨론이 하나님의 백성인 유다 백성을 계속해서 괴롭히고 학대하자 하나님은 악한 바벨론에 벌을 내리시기로 작정하셨습니다. 그래서 바벨론은 황폐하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신 거죠. 바벨론은 망하, 망해서 황폐하게 될 것이다 라는 것이죠. 그래서 결국 하나님은 폭행과 학대를 행하던 바벨론을 바사라는 나라를 통해서 벌하심으로 바벨론은 멸망당하고 유다 백성들은 해방돼서 포로에서 해방돼서 고향으로 돌아오게 되었습니다. 이것은 그동안에도 우리가 살펴봤던 말씀이지요.
이것을 보면 지난주에도 살펴본 것처럼 모든 나라들의 흥망성쇠, 흥하고 망하고 잘되고 어, 안 되는 것은 하나님께 달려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이에 대한 하나님의 말씀이 바로 마태복음 이십오 장 사십육 절, 그들은 영벌에 의인들은 영생에 들어가리라 라는 말씀이 있어요. 여기서 그들은 누구냐? 바로 악인들이에요. 그래서 악인들은 영벌, 영원한 벌을 내리시고 의인들은 영생에 들어가리라는 것이죠. 이것은 악인들은 영원한 벌을 받고 예수님을 믿고 착하게 사는 의인들은 영생을 얻고 구원을 받아서 천국에 간다는 말씀이에요. 결론적으로 오늘 말씀의 제목처럼 악인은 결국 망한다는 것이지요. 바벨론은 한때 세계를 정복한 최강국이었어요. 요즘으로 치면 미국과 같은 세계에서 제일 강한 나라였지만 이렇게 악을 계속 행했기 때문에 하나님이 심판하셔서 결국은 망한 거지요. 화면에 보면 두 사람의 나오는데 왼편은, 왼편의 사람은 누구인가요? 바로 미국의 흑인들을 노예에서 해방시켜서 세계 모든 사람들이 너무나 존경하는 미국의 링컨 대통령이에요. 그렇다면 오른쪽은 누구인가요? 바로 독일의 히틀러예요. 그 유명한 이 차 세계대전을 일으켜서 많은 사람을 죽게 하고 또 특히 육백만 명이 넘는 유대인들을 잔인하게 학살한 아주 나쁜 사람이에요. 이렇게 세계적으로 유명한 지도자들 중에는 링컨 대통령 같은 의인들도 있고 히틀러 같은 악인들도 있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히틀러 같은 악인은 반드시 심판하시기 때문에 일시적으로는 잘 되는 것 같아도 결국은 망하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독일은 이 차 세계대전에서 패하고 히틀러는 비참하게 자살을 했습니다. 또 우리가 학교에서 보면은 학교에는 또 힘이 센, 키 크고 힘이 센 아이들도 있고 힘이 약한 아이들도 있지요. 그런데 힘이 센 아이들 중에는 착한 아이들도 있지만 힘이 약한 아이들을 괴롭히는 이 아이들도 종종 있습니다.
또한 집에서도 우리 교회는 그런 친구들이 한 명도 없, 없겠지만 예, 형이 힘이 약한 동생을 괴롭히는 그런 가정들도 있지요. 이런 경우에도 하나님께서 결국은 못된 친구들이나 형은 예, 나중에 틀림없이 벌을 내리실 거예요. 그렇다면 누군가 우리 친구들을 괴롭힌다면 우리 친구들은 어떻게 해야 할까요? 괴롭히는 사람과 싸워서 원수를 갚아야 할까요? 히브리서 십 장 삼십 절에는 원수 갚는 것이 내게 있으니 내가 갚으리라 라는 말씀이 있어요. 여기서 내게, 이것은 하나님이에요. 하나님이. 원수 갚는 것은 하나님이 하시니까, 하나님이 갚아줄 테니까 하나님께 맡기라고 말씀하고 있고, 또 누가복음 육 장 이십칠 절에는 너희 원수를 사랑하며 너희를 미워하는 자를 선대하며, 선대한다는 것은 잘 아주 대해준다는 거죠. 선대하며라는 말이 있어요. 따라서 우리 친구들은 누가 괴롭히더라도 하나님께서 원수를 갚아주실 줄 믿고, 오히려 괴롭히는 친구나 사람들, 또 우리 친구들을 미워하는 사람들을 성경 말씀처럼 사랑해야 돼요. 그리고 우리 친구들은 절대 다른 사람들을 괴롭혀서도 안 되겠지요. 왜냐하면 우리는 아무 죄도 없으신 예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십자가에서 죽으셨기 때문에 그 사랑으로, 그 예수님의 십자가 사랑으로 우리가 구원을 받고 천국을 가기 때문에 우리 친구들도 예수님과 같은 사랑을 주, 주위의 사람들에게, 친구들이나 사람들에게 베풀어야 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원수 갚는 것은 하나님께 맡기고 원수까지도, 미워하는 사람까지도 사랑할 수 있는 우리 친구들이 되면 참 좋겠습니다. 그럼 오늘 말씀을 정리하는 뜻에서 다음 질문에 아멘하고 크게 대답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이 세상의 주인이심을 믿나요? 아멘. 악인은 반드시 멸망하고 심판을 받게 될 것임을 믿나요? 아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최후의 승리 주심을 믿나요?
아멘. 예, 참 잘했습니다. 지금부터 오늘 배운 것에 대한 다섯 문제를 풀 거예요. 다섯 문제에 대한 정답을 지금까지처럼 보내면 스티커 두 장과 다음에 교회 와서 예배 드릴 때 좋은 상품을 줄 거예요. 정답을 보내는 요령은 오늘 일월 삼십일일 중에 저에게 문자 메시지로 보내면 되겠습니다. 일 번 문제. 우상을 버리고 하나님께로 돌아오라고 외치자 유다 백성들이 때리고 감옥에 가둔 선지자는 누구인가요? 일 번 예레미야, 이 번 이사야. 이 번 다음 내용이 맞으면 O, 틀리면 X라고 말해요. 유다 백성들이 하나님께로 돌아오라는 예레미야 선지자의 말을 듣지 않은 결과 결국 유다는 멸망하고 유다 백성들은 포로로 끌려갔어요. 맞으면 O, 틀리면 X입니다. 삼 번 문제. 하나님이 유다의 벌을 내리는데 이용하셨지만 계속해서 유다 백성들을 폭행하고 학대하여 하나님이 멸망시킨 나라는 어디인가요? 일 번 바사, 이 번 바벨론. 사 번 문제. 그들은 악인들, 악인들은 어디, 무엇에, 의인들은 영생에 들어가리라. 일 번 영벌, 이 번 천국. 악인들은 어떤, 어떻게 해야 할까요? 입니다. 마지막 오 번 문제. 원수 갚는 것은 하나님이 하시기 때문에 우리가 원수를 갚으려고 하면 안 되고 우리는 원수와 우리를 미워하는 사람을 사랑해야 해요. 맞으면 O, 틀리면 X입니다. 문제 다 풀었나요? 너무 쉽지요? 오늘도 예배 잘 드리고 나서 문제 풀었지요? 문제만 푸는 학생들 예배도 안 드리고 문제만 푼 학생들은 없겠지요? 믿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은 하나님께서 악인을 반드시 심판하여 벌을 주기 때문에 악인들이 일시적으로는 잘 되는 것 같아도 결국은 망하게 되어 있고 예수님을 믿고 착하게 사는 의인은 잘 되게 해주신다는 것을 배웠어요.
따라서 우리 친구들 절대 다른 친구나 다른 사람들을 괴롭히지 않게 해주시고 누가 우리 친구들을 괴롭히더라도 원수 갚는 것은 하나님께 맡기고 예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 것처럼 원수나 우리 친구들을 미워하는 사람들을 모두 사랑할 수 있는 우리 친구들 되게 해주세요. 한 주간 동안도 건강하게 지켜주시고 코로나십구도 속히 잠잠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끝으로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오늘도 예배 정성껏 잘 드렸지요. 어, 모든 것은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께 맡기고 한 주간 동안도 믿음으로 또 건강하게 잘 지내고 다음 주에 반갑게 만나요. 안녕.